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이 년 증권사 탑픽으로 전기차 플랫폼 주도주가 연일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네, 현대와, 어, 기아와 현대차겠죠. 시청자분들이 많이 어, 그 문의를 주세요. 어떤 걸 사면 됩니까? 예, 두 개를 다 사시면 되는데 그래도 그 중에 내가 주력을 삼아야 될 게 있지 않겠습니까? 자, 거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두 종목이 완전히 성격이 다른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래서 더 헷갈리죠. 답을 내드리면 오 년 이후를 본다면 현대차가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오 년 이내, 어, 현대차보다 좀 짧게 본다라고 하시면 기아가 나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자, 두 회사의 사업 포트폴리오의 차이가 있다는 부분인데요. 자, 현대기아차는 작년에 미국 판매 최대 실적이 났습니다. 그리고 혼다 짝퉁 취급받던 현대차 미 진출 삼십오 년 만에 최대 실적을 냈고요. 뭐 나쁜 흐름은 아닌 것 같아요. 중국에서 조금 고전을 하는 부분이 있지만 뭐 그거는 현대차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전부 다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현대가 지금, 어, 힘을 많이 비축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 근데 현대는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죠. 예, 여기 로봇, 로봇 사업부를 인수했어요. 최근에 우리나라 로봇 지금 뜨거운데, 예, 가장 강력한 로봇 개발 회사로는 사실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꼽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기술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 응대부터 전기차 충전까지 이 로봇에 대한 로봇과 전기차 플랫폼 모빌리티 중심 업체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당연히 막대한 투자금이 들어가는 사업이니까 매출 대비 영업이익이 재투자가 많이 될 겁니다. 그럼 장기간에는 충분히 성장을 하겠지만 단기간에는 현금 수, 수급 흐름상에서는 좀 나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자, 기아는 약간은 다른, 어, 다른 사업 분야를 갖고 있어요. 기아도 작년 미 판매 신기록을 기록했고 현대차는 십구 퍼센트 증가한, 어떻게 보면 지금 차는 기아에서 더 잘 팔리고 있다. 예, 국내 내수도 일 위가 기아더라고요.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현대차가 개발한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공유하고 있습니다. 기아가. 그러면 신차가 개발이 되고 있고 또 아직 남아있는, 자, 요 뉴스를 보시면 현대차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에 애플과 자율주행 주행 전기차 애플카 때문에 엄청 올랐었죠. 그런데, 어, 우리는 협의된 바 없다 이렇게 해서 다시 내려왔어요.
애플카의 생산을 위탁한다는 것 자체가 현대가 자체 전기차 플랫폼으로 글로벌에서 경쟁하는 입장에서는 이건 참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이건 쉽지 않은 일이죠. 근데 반면에 기아는 거기에서 좀 자유롭습니다. 예, 현대차라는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어, 기아가 그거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두 번째, 이 정의선 회장께서 현대차의 지금 순환출자 구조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거기서 기아에 대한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뭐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복잡하지만, 어, 단순하게 얘기하면 현대차 주가는 조금 싸야 정의선 회장님이 요걸 사시기가 좋겠죠. 그 반면에 기아는 조금 비싸져야 예, 거기에 대한 확보 자금들을 뭐 가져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요 경영권 승계에서도 기아가 한 번에 기회가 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기아가 삼 퍼센트대 오르며 강세를 좀 보였고요. 그럼 차트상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두 개가 어떤 게 더 나은지. 자, S밴드 다이어그램은 동일합니다. 예, 이제는 익숙해지셨을 테니까 여기 보시면 예, 에스 원 투 라인에 닿으면 하락을 하고요. 그러니까 요, 요때 매도해야겠죠. 저희는 일부 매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 원, 비 투, 어, 여기는 지금 비 원에 닿았죠. 비 원에 닿으면 다시 반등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다시 핑크색의 에스 원 라인에 반등하고 하락하고요. 자, 하락한 이후에 다시 비 원 하늘색 라인 닿고 다시 상승, 다시 하락했을 때 하늘색 라인 닿고 다시 상승. 자, 요런 패턴으로 움직이면서, 어, 간다. 그럼 저희는 그 구간 구간만 명확하게 지키고 있으면 요게 되는 거죠. 떨어졌을 때 네, 여기서 매수하고, 올라갔을 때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어, 비율 조정해서 수익을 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현대차나 기아차나 지금 특징적인 건 상승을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우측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우측 횡보가 생각보다 좋은 차트예요. 예. 반드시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의 이천이십 년 과거 차트거든요. 자, 이 차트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사월부터 쭉 올라왔죠. 쭉 올라와서 구, 십, 십일, 십일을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살짝 하락해서 횡보를 했어요. 자, 이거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제가 갖고 왔는데요. 딱 붙이면 그 이후에 네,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을 두 달 동안 쭉 뚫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모두 그러진 않는데 이런 차트, 옆으로 횡보하는, 우측 횡보하는 차트는 매수 세력이 예, 비축되고 있다. 매수의 힘이 응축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나쁜 차트가 아닙니다. 그러면 기아와 현대차 중에 어떤 차트가 좋은지 제 개인적인, 이건 개인 의견입니다. 네, 말씀드리면 요게 기아죠. 요게 기아고 요게 현대차인데, 자, 각도로 봐도 기아가 조금 덜 빠졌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되고 현대차가 더 깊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 폭이 더 현대가 긴 거죠. 기아는 짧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 기아는 급격하게 하락을 했었거든요. 예, 급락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급락 구간이 나와요. 그런데 바로 반등을 해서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그 정도 급락은 아니었어요. 물론 떨어졌지만, 예, 반등 다시 했다가 한 번 더 급락을 하게 돼요. 그 이후에 조금 힘을 못 쓰는, 어, 아무래도 매수세가 외국인이나 기관이 기아차가 좀, 기아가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에서 보셔도 기아 쪽은 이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도 좀 안정적인 흐름, 어, 현대차는 장대 음봉이 안 나왔는데, 어, 조금 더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어, 저는 기아를 칠, 현대차를 삼, 이 정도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기아의 S밴드 다이어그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 투 이 차 매수 구간이죠. 그 다음에 비 원, 예, 일 차 매수 구간입니다. 영은 중간 매수 구간, 그리고 일은 중간 매도 구간, 에스 원은 일 차 매도, 에스 투는 이 차 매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요 표를 보시면 됩니다. 이제 좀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그래서 기아는 자, 지금이 팔만 오천구백 원인데요. 팔만 오천구백 원인데, 자, 팔만 오천구백 원에서 올라서 보유하고 계신 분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팔만 칠천 원에서 구만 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 정도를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만 사천오백 원에서 십만 원 사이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예요. 여기서, 예, 요 라인, 지금 딱 요 중간 매, 매도 라인이죠. 중간 매도 라인에 지금 선이 딱 형성됐는데 이게 이렇게 부딪혀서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구만 오천 원 선까지. 그리고 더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내려올 수 있고 내려올 수 있고. 그러니까 내려오기 전에 이익 실현하셔서 이 내려온 다음에 다시 재매수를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매수 구간은 이렇습니다. 팔만 삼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까지 요 밑에 좀 내려가서 예, 칠만 오천 원까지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더 하락한다. 그러면 칠만 이천 원에서 육만 오천 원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꼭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리죠. 명심하세요. 그리고 이 차 매수는 더 하락한 육만 사천 원 이하에서는 거의 바닥권 가격이다. 그래서 이때 매수하시면, 어, 수익을 그냥 맘 편히 기다리실 수 있겠죠. 오를 때까지 기다려도 크게 손실 안 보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셔서, 어, 최신, 에, 가장 탑픽인 전기차 플랫폼 주도주를 매수하신다면 이천이십이 년 좋은 성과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 종목 추천은 아니고요. 참고하는 거니까 꼭 명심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